내가 말했지, 균열이 좋다고. 균열이, 균열이 백 배 낫다니까? 이게 오른을 죽일 수가 있어서 좋아요. 오른 죽일 수 있잖아, 균열이. 컷! 어, 리신이 좀 많이 봐주겠다, 이 판. 진짜 많이 올 것 같은데. 미드를 두 명이라고 생각해야겠다, 이거. 응, 아, 되게 빡세다, 이거. 나도 럼블 장인이야, 이 자식들아. 야, 당하고만 있겠냐? 계속 미드만 와봐. 계속 한 명씩 죽여줄게. 뭐야, 파이크 기동력 갔어? 하, 이거 어떡하냐, 이거. 진짜 나 이거 리신 잡을 생각으로 따야겠는데? 여기 핑와 하나 받고. 일단 핑와 박을 때도 한번 한번 보고, 핑와 있나 보고. 아, 핑와 좀 이따 박아야겠다. 여기 박아봤자 지워지겠다. 야, 이거 미드 계속 오겠다, 이거. 아, 진짜. 아, 미드 계속 너무 많이 오는데, 이거? 좀만 사려야겠는데? 아니, 이거 듀오야? 아니, 듀오 아닐 텐데. 아니, 너무 많이 오네. 다음에 오면 나 그건데. 아, 또 온다. 아, 진짜. 아니, 뭐하는 친구야, 얘. 아, 못 먹었네, 이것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빡세다. 괜찮, 괜찮. 응, 괜찮, 괜찮. 싸우지 마! 싸우지 마로! 해보자. 이득 많이 봄. 아, 왜 싸워, 얘들아. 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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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함. 죄송. 그만 싸워, 얘들아. 왜 싸워. 어, 누구 죽으라고 싸워. 상대방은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상대방이랑 싸워야지. 우리랑 싸워봤자 필요가 없어. 아, 나이스. 내가 말했지, 균열이 좋다고. 균열이, 균열이 백 배 낫다니까? 이게 오른을 죽일 수가 있어서 좋아요. 오른 죽일 수 있잖아, 균열이. 이래서 균열 가는 거라고. 이러면 우리 이득 많이 봤지, 방금. 방금 이거 snowballing 가면 돼.
그냥 지켜나 보라고.
와, 진짜 싸움 하나하나가 진짜 개 힘드네. 숨을 못 쉬겠네. 숨을 못 쉬겠어. 아니, 이게 그냥 마스터도 아니고 애들 진짜 높아요, 티어가. 그냥 마스터 티어 그 급이 아니야. 그것보다 훨씬 잘해, 애들. 나이스. 대박. 대박. 내가 오른 잘 잡아. 끝났다. 와. 아, good. 잘했어, 잘했어. 아, 왜 싸워? 싸울 일이 없다니까, 우리. 어? 아이고. 어. 우리 다 잘한다니까. 싸울 일이 없어, 우리. 응?
적이 미쳐 날뛰고.
지지!